그래서 이렇게 처음에 셋업을 하면은 그거 자체로 굉장히 그 뭐 간편하게 칠 수 있다.
네. 예.
그러니까 공이 정확하게 갈 수 있다는 자신감을 갖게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네네.
그럼 굉장히 그 좋은 효과적인 방법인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네네. 그래서 저는 이 도구를 좀 많이 사용하는데요.
아, 예.
저 힙 조금 더 잘 맞게 하려면요.
네네.
어깨 플레인은 아주 좋은데요. 힙 플레인이 조금 유연성이 떨어져서 그런지 모르겠지만요.
아, 아무래도 예, 주말 골퍼들이 이제 평소에 또 사무직에 종사하시는 분들은 또 그죠?
예, 예. 네네네. 네.
이렇게 앉아 있다가 이렇게 오니까.
그래서 애들 레슨할 때 저는 이런 TheraBand라고 하는 밴드를 항상 가지고 다닙니다.
아, 하는데요.
애들 그 플레인을 찾, 찾아주기 위해서요.
음, 네네.
그럼 예를 들면 셋업을 하셨을 때 이제 처음에는 제가 뒤로 좀 물러나시고 제가 이제 어깨 플레인을 먼저 이제 좀 찾아주려고 합니다.
네. 음, 네. 네.
이렇게 셋업 하십시오.
네. 네.
스윙을 한번 해보세요.
네.
그러면 저는 이 플레인을 예, 이렇게 움직이셔야 되고 이렇게 움직이셔야 돼요. 이거 여기는 이거는 잘 하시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여기 여기가 문제입니다.
음.
여기 예 이제 한번 해보세요.
아, 그 부위별로 이렇게 <laughs> 조절을 했어요.
예, 예. 이제 hip plane을 이제 잡아주면 됩니다.
네.
Hip plane, hip plane. 좀 느낌 다르시죠?
네.
Hip plane, hip plane, hip plane, 예. Hip plane. 예. 한번 쳐보실까요? Hip plane 잡아드릴게요.
네.
예. 그냥 편안하게 치세요.
괜찮으시겠어요?
네, 저는 전혀 문제 없습니다.
네.
예. 부담 갖지 마시고 그냥 편안하게 그냥 이렇게만 해놓으셔도 됩니다. 공간이 생겨서 예, 그래서 잘 맞으실 거예요. 이렇게요.
어.
저보다 훨씬 잘 치시는데. 그래서 피니시 했을 때 조금 더 이런 느낌 드실 겁니다. 예.
아, 근데 이게 안 되는 것 같아요. 이건, 이건 주말 골퍼에게 무리인 것 같아요.
처음에는 안 될 겁니다. 네. 네, 네. 그래서 피니시 동작은 여기서 프로펠러 스윙을 한다면 이렇게 좀 하시, 해보시고 잡아보세요.
네네. 네. 아, 이렇게요.
이렇게 수평을 잡고 피니시가 이렇게 되, 이렇게, 이렇게 된다면 여기서 조금 다 수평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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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서 조금 더 숙여서 요 플레인에 나와야 된다. 힙이요.
아, 어, 전혀 다른데요?
느낌이 좀 다르죠? 왼쪽 엉덩이, 예, 예, 네.
굉장히 힘든데요? <laughs> 네.
요 플레인에 나와야 된다.
근데 금방 너무 잘 치셨습니다.
음. 그러면은 이런 동작을, 몸 동작을 이렇게 네.
네네.
평소에 반복적으로 익히려면 어떤 방법으로 좀 이렇게 점, 아까 이제 노-, 이론적으로는 어떻게 한다는 걸 알겠는데, 사실 몸이 지금 한 이런 뭐 힙의 그 동작 같은 것들은 굉장히 평소에는 좀 하기 힘든 동작인 것 같아요.
아, 네. 네네. 네네. 네. 네네. 네. 네네네.
이런 걸 반복적으로 몸에 익히려면 어떤 좀 <laughs> 연습이 좀 필요한가요?
아, 그건 연습을 좀 많이 하긴 해야 되는데요. 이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이제 수평을 일, 서서 수평은 누구나 다 찾을 수 있으니까요.
음. 네네네.
여기서 이제 드라이버는 이만큼 숙이시고 아이언은 이만큼 숙이시잖아요. 아, 여기까지 와야 되구나 하는 이미지를 가지시고, 또 백스윙도 아, 내가 여기 이렇게 형태가 돼, 돼 있어야 되구나.
음. 음.
그 다음 여기서 또 임팩트를 이제 이 프로펠러를 이 방향으로 좀 많이 흔들어 보시면, 아, 내 몸이 이렇게 움직이구나, 움직여야 되구나, 예, 하면서 피니시를 딱 체크했을 때 내가 또 바로 섰을 때 이게 다 수평이 되는지, 예, 보통 아마추어들은 다 이런 식으로 되니까 이게 안, 네, 예, 많이 남게 되고,
네. 음. 그렇죠, 그렇죠. 예. 피니시를 잘 못 잡죠. 네네. 뒤에 많이 남게 되고. 네네. 그러면 이 드라이버에서 하는 그 프로펠러 스윙을 그 아이언에도 그대로 적용해서 하, 하는 건가요?
네, 그대로 적용하면 됩니다. 네,
이게 사실 그 요즘에 많은 주말 골퍼들하고 비슷한 고민을 저도 하는데요.
네,
예전에는 좀 그 비교적 그 아이언을 잘 이렇게 치고 그랬던 것 같은데, 뭐 어느 시기부터는 뭐 칠 번 아이언부터 안 맞기 시작하더라고요.
네, 네, 네네, 네네,
뭐 팔 번 아이언이나 칠 번 아이언이나 육 번 아이언은 거리가 다 비슷하고, 그 이유를 한번 좀 진단을 해 주시고요.
네네네네, 네네, 네네. 아, 예, 예. 알겠습니다.
그 프로펠러 스윙에 맞춰 가지고 한번 좀 교정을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네네.
이 사실 육 번 아이언인데요.
네.
육 번 아이언으로는 이제 보통 저 정도 체격이 되는 사람들이 한 백오십 미터나 뭐 백육십 미터 이렇게 보내면 좋은데, 사실 그 어느 때부터는 뭐 칠 번 아이언도 백사십 미터, <laughs> 육 번 아이언도 백사십 한 이 미터, 뭐 오 번 아이언 백사십오 미터 이렇게 간격이 확 줄어들어요.
네네. 네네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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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그 이유가 뭘까요?
아, 첫 번째 이제, 이제 연습을 좀 안 하게 되면 이제 좀 몸이 좀 굳기도 하고요.
네네네. 그렇죠, 그렇죠.
이제 일반인들은 이제 그만큼 연습량이 떨어지고 하니까 뭐 첫 번째 이유는 그건데요.
음. 네.
이제 또 옛날에는 좀 많이 나가셨다고 하시니까요. 근데 옛날에는 분명히 연습 좀 하셨을 거예요.
네네네.
네, 네.
아, 아무래도 그렇죠. 네.
그게 첫 번째 일 번 이유인데, 근데 아마추어들은 프로 선수들이랑 제일 큰 차이점은 이렇게 채가 이렇게 놓고 시작하잖아요.
음. 네. 네, 네. 네.
셋업 때 보통 기본이 여긴데요.
네.
아마추어들은 임팩 순간에 거의 한 여기서 맞든가 좀 뒤에 와서 맞아요.
음.
그래서 한마디로 말하면 여기서 좀 풀려 맞는다고 해야 되죠.
음.
근데 공이 이제 아이언샷이랑 이런 게 비거리 내고 이제 컨택트가 좋아지려면 한 십 도에서 십이 도 앞에 와서 맞아야 돼요, 손잡이가요.
음. 아, 예.
예, 이게 제일 어려운 동작입니다. 이게 아마추어들이 할 수 없는 동작이라고 할 수도 있고요.
아.